메르세데스 벤츠가 한국 디스플레이 업체와 손잡고 자동차 혁신에 나선다. 어디? 한국 디스플레이 업체와. 근데 우리 뭐야? 우리 뭐해? 우리 라온텍이는? 우리 라온텍이 디스플레이 업체잖아요, 여러분들. 방금 말씀드렸잖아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의도 주식보안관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주식 계좌를 책임질 어, 완벽한 종목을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어, 라온텍이라는 종목이죠. 이거 최근에 시장에 참여하시는 분들은 다들 아실 만한 종목이죠. 이거 제가 설명하기에 앞서서 제가 말씀드리는 저의 관점이나 어, 더 좋은 종목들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위쪽 상단에 보이는 저의 개인 카카오톡이나 휴대폰 번호를 통해서 저한테 개인적으로 연락을 주시길 바랍니다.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점 참고하시고요. 자, 라온텍을 설명하기에 앞서서 우리 지금 증시 지수를 어, 끌어내리고 있는 이차 전지 관련주 중 하나인 금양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자, 금양. 금양 하면 뭐가 떠오르십니까, 여러분들? 바로 우리 배터리 아저씨. 아, 이분이 이제 사표를 냈다. 결국에 사표를 냈다. 왜? 이분이 말을 주장하시기를 이제 한국 거래소 측에서 어, 사표를 해라. 안 그러면은 뭐 회사에 불이익이 갈 것이다. 약간 이런 식으로 압박을 했나 봐요. 근데 한국 거래소 측은 이제 부정을 했는데 아니라고. 아무튼 뭐 본인들만 알겠죠. 이분은 아무튼 사표 내면서 잘 탈출하셨다. 잘 탈출하셨다. 이렇게 우리가 표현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금양을 제가 지금 이렇게 설명하는 이유가 사월 십이일에 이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왜? 아, 이거 지금, 지금 추세 하락의 시그널이 왔다. 어? 이런 대상승을 한 이후에 완벽한 그 하락 시그널이 왔기 때문에 대응을 하시라고 제가 이때 말씀을 드린 겁니다. 어, 저한테, 저랑 이제 개인적으로 위쪽에 보, 보이시는 제 연락처로 연락을 하신 분들은 이거 다 잘 대응해가지고 이거 뭐 이런 구간이나 아니면은 좀 무서웠던 분들은 그냥 바로 여기서 손절 치거나 이렇게 해가지고 잘 대응하시고 나왔습니다. 이게 조금 뭐 밑에서 너무 손절 친 거 아니냐 해도 이거 한 육 퍼센트 정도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이거 안 자르고 버티잖아요. 이거, 이게 삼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이 하락폭이. 이거 여러분들 온몸으로 맞으면서 이거 버틸 거예요? 뭐 일단은 만약에 본인 생각엔 이렇게 내려가도 다시 오를 것 같아. 아, 그럼 일단 여기서 팔고 여기서 사면 되잖아. 안 그래요? 그쵸? 대응을 하셔야 될 거야, 대응을. 자, 여러분들 대응을 잘 하십시오. 어, 못 하시겠는 분들은 그냥 저한테 연락하시면 됩니다. 제가 다 알려드리니까요. 이분들도 다, 어, 제가 알려드려가지고 잘 빠져나온 겁니다. 이분들 지금 뭐 했겠어요? 이분들. 이, 이, 이분들 이거 해가지고 손실만 받겠어요? 아니죠. 아니죠.
이분들 이거 제가 알려드린 대로 해가지고 크게 수익 받습니다. 그쵸 여러분들? 같이 함께 공부하신 분들 이거 여기서 이런 구간에서 제가 강력하게 베팅해보라고 했, 했었어요, 안 했었어요? 이거 이 상승이 삼십 퍼센트예요 여러분들. 삼십 퍼센트. 음. 이거 급량에서 어, 짧게 그거 손절하고 여기서 이렇게 길게 어, 이십 퍼센트 이상 수, 수익을 내면은 이거 얼마나 남는 장사예요, 그쵸? 자, 이거 이런 구간에 사서 밑구간에 이거 잘 버텨가지고 파신 분들은 축하드립니다. 이거 엄청 크게 수익 나셨을 거예요. 음, 제가 여기 이런 가격대를 말씀드린 이유가 뭐였죠, 여러분들? 그 새로 오신 분들은, 새로 보신 분들은 한번 유추를 해보세요. 제가 왜 여기서 사라고 했을까요? 모르시는 분들은 심각하십니다. 바로 연락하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자, 아무튼 각설하고요. 자, 여기가, 어, 거래 대금을 동반한, 어, 앞전 매물대를, 어, 소화시킨 그런, 어, 탄탄한 지지 라인입니다. 봉을 여러 개를 세우면서 지지를 시킨, 무너지지 않고 이렇게 추세 이탈 안 하고, 어, 잘 했다가 빵 쐈잖아요. 그런 강력한 지지 라인입니다. 그리고 오천오백 원이라는 강력한 round figure. 자, 그리고 전 고점을 신규 상장했던 이 전 고점을 강하게 상한가 봉으로 돌파시켜버린 상한가 봉의 시가 라인, 이러한 것들이 이제, 어, 집약이 되어가지고 제가 굉장히 유리한 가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가격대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전해드리고 여러분들의 수익을 목표가 매도가를 잘 받으셔가지고 여기 대응 잘 하셨죠 여러분들. 그쵸? 아무튼 축하드립니다. 자, 오늘 종목인 라온텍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라온텍. 자, 라온텍 뭐하는 회사인지 자 한번 짚고 넘어가 볼까요? 자, 동사는 에이알, 브이알, 엠알, 엑스알용, 어, 스마트 안경, 그리고 차량용 에이치유디, 그리고 빔 프로젝터 등에 이렇게 사용이 되는 마이크로 디스플레이 및 에스오씨 반도체 설계 전문 기업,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반도체를 기반을 한다, 아, 반도체를 기반으로 한다는 점에서 기존 시스템 반도체 또는 지능형 반도체와 공통, 공통점이 있고, 개별적으로는 디스플레이 산업 및 광학 기술 산업과 연관이 있음, 이렇게 이제 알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 최근에 이 회사 알고 있는 건 뭐예요? 뭐로 엮인 거예요 이거? 자, 바로 삼성 로봇에 이어 엑스알 군침. 방금 보셨죠? 엑스알 확장현실 엑스알 디바이스용 마이크로 그 디스플레이 개발 업체인 이게 라온텍이 강세다 해가지고 이제 삼성이 로봇에 이어 삼성 로봇 뭐 군침 흘렸었어요? 그렇죠. 레인보우 로보틱스. 근데 이제 엑스알에도 군침을 돈대. 근데 누구한테? 국내 유일 세계 최초 최소 기술력. 아무튼 뭐 이러한 기술력을 가진 라온텍이 이제 그 부각을 받아가지고 이제 주가를 상승하게 됩니다. 바로 이날이죠. 신규 상장 이후에 이날 상한가까지 찍고 살짝 내려와서 마감한 날, 이 날에 이러한 뉴스를 띄워서 이렇게 강력하게 돌파를 시킵니다.
강력하게 돌파하니까 뭐다? 제가 뭐라고 했어요? 뭐라고 했어요? 돌파하니까. 아니, 지붕이 없더라. 그냥, 아니, 그냥 우주까지 갈란다. <laughs> 지금 계속 이평선 하면서 파동 그리면서 상승 추세를 타고 있는 형국입니다. 그쵸? 여러분들의 눈에도 보이죠? 안 보이시면은 그냥 연락을 하십시오. 추가적인 지금 그 교육이 필요하십니다. <laughs> 심각하십니다. 지금 알겠, 아시겠죠? 여러분들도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어, 감 안 오셔도 돼요. 감 안 오셔도 돼요. 이제부터 감이라는 거는 만들어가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처음부터 다 잘하는 사람 있나요? 처음부터? 어, 없죠. 잘 없습니다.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도 없어요. 시행착오를 겪, 겪어야죠. 이렇게 올랐다가 내려왔다가 올랐다가 내렸다가 올랐다가 내려왔다. 결국에는 우상향 하잖아요. 이런 식으로 주가처럼. 저한테 연락을 주십시오. 어, 부끄러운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주식을 하는데 열정이 없고 공부를 안, 할, 안 하는 게 부끄러운 겁니다. 아시겠죠? 음, 모르는 거는 부끄러운 게 아니에요. 음, 열정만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상승 모멘텀을 계속 일으키는 거죠. 이렇게 추가적인 어, 좋은 뉴스도 아닌데 이런 걸로 해가지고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명분을 만듭니다. 주가를 상승, 상승을 시킬 명분을 만듭니다. 자, 라온텍 주가 상한가, 초고해상도 마이크로 엘이디 이제 기술 개발, 뭐 있던 내용 있잖아요, 방금. 그쵸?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상한가까지 만들어 버립니다, 이날에. 해가지고 뭐 이렇게 했다가 이런 상한가, 제가 말씀드렸죠. 상한가 봉에 중간값, 중간값은 뭐예요, 여러분들? 강력한 또 매수 타점이 됩니다. 근데 이런 중간 타점이 또 뭐예요? 이런 고가 라인의 지지 라인이잖아요. 이런 거. 이런 게 중요해요. 그리고 이게 뭐예요? 여기 팔천 원 round figure. Round figure 이탈한 척 하더니 막 계속 다 밑꼬리 달고 버티잖아요, 여기. 그쵸? 기가 막히게 버티고 반등하죠. 이런 구간 얼마예요, 여러분들? 이런 구간? 이런 구간 짧지가 않습니다. 이런 거. 이런 거 지금 고가까지 거의 뭐 한, 한 오십 퍼센트 가까이 나옵니다, 이거. 진짜로. 근데 뭐 오십 퍼센트 전부 다 먹을 수는 없겠죠. 하지만 우리 뭐예요? 아, 이십 퍼센트는 진짜 이거 손쉽게 먹을 수 있는 자리 아니에요. 스윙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며칠 만에. 안 그래요, 여러분들? 며칠 만에 어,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수익 내는데, 내는 게 쉬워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쉽게 만들잖아요. <laughs> 그쵸? 좋은 종목을 제가 항상 가지고 옵니다. 좋은 종목, 그리고 기술적인, 어, 부분에서 항상 잘 맞아 떨어지고 그런 끼 있는 종목, 음, 그런 걸 제가 가지고 옵니다. 자, 최근에 그리고 나서 조금 이렇게 파동을 그리면서 이런 자리 있죠. 오월 사일이나 오월 팔일. 뭐 때문에 이렇게 또 올랐을까요, 여러분들? 또 명분이 있습니다. 명분이. 자, 벤츠, 엘지, 그리고 삼성과 차량용 오엘이디 혁신 시동 해가지고 어, 독일의 메르세데스 벤츠가 한국 디스플레이 업체와 손잡고 자동차 혁신에 나선다. 어디? 한국 디스플레이 업체와. 근데 우리 뭐야? 우리 뭐해? 우리 라온텍이는. 우리 라온텍이 디스플레이 업체잖아요, 여러분들. 방금 말씀드렸잖아요. 게다가 뭐다? 신규 상장주이면서, 어, 주가가 지금 많이 상승을 해서 이제 시가총액이 조금 삼천오백억대로 이렇게 많이 높아지긴 했지만 그래도 뭐다? 지붕이 아직까지도 열린, 지붕이 아직까지도 열린, 어, 그런 신규 상장 주식이다. 게다가 뭐다? 끼가 좋다. 끼가 좋다. 그렇잖아요? 이거 여러분들 이런 거 하셔야 됩니다. 끼, 끼, 끼가 좋은 거를 해야 돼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러한 주식을 제가 종목을 좋은 걸 뽑아왔는데 중요한 거는 어디서 잡느냐. 뭐 사, 사야지 수익이 나지. 그치? 그쵸? 여러분들. 사야 되는데 여러분들 이런 꼭지점에서 살 거예요, 이거? 뭐 물론 이게 이제 깃발형 패턴이라고 해가지고 이런 게 뭐 종가 베팅 라인이 되기도 하죠. 사실은 저는 이거 이 봉이 이렇게 지금 그려졌지만 저는 이렇게 봉이 그려져 가는 이런 정도까지 올라왔을 때 이걸 종가 베팅 종목으로 보고 나서 이거를 매매를 했습니다. 사실은 종가 베팅을 해- 한 거죠. 그러니까 캔들이 지금 여기서 끝났지만 캔들이 제가 보고 있었을 때는 한 이 정도쯤에 왔을 때 있잖아요. 아, 이거 종가쯤에 올려가지고 종가 베팅 하려고 하는 수급이 들어와서 봉을 이 정도까지 마-, 마무리시키거나 이렇게 마감을 하겠다, 이런 시나리오를 갖고 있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런 구간에서, 어, 사서 팔고 잘 나왔습니다. 아무튼 이게 뭐 이대로 더 상승을 할 수 있지만 여러분들 유리한 가격이 중요한 거잖아요. 유리한 가격이 해야지 버틸 수도 있는 겁니다. 길게. 가격이 유리해야지 심리가 좋아지고 그 심리로 인해서 좋은 투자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이 매수 가격을 어디서 사야 될까요? 제가 여기서 다 오픈하진 못하고요. 유리한 가격인 매수 가격, 목표가, 매도가, 그리고 시나리오대로 안 갔을 때 이탈해서 손절하는 우리 대응가 해서 이 세 개를 자세하게, 어, 연락하시면 제가 알려드립니다. 음, 제 개인 연락처로 연락을 주세요. 모든 걸 다 풀 수는 없습니다. 이거 저한테 연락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이제 그거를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그래도 약간 개인적으로 연락을 주셔야지, 아, 제 영상을 잘 시청하고 있구나, 어? 그래가지고 막 주식에 대한 열정이 있구나, 우리 라온텍에 대해서 관심이 있구나. 그러니까 저도 신나서 더 알려드리겠죠, 여러분들. 안 그래요? <laughs> 그리고 더 좋은 종목도 많으니까 더 차차 알려드릴게요. 이거 뭐 지수 여러분들 제가 늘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주-, 지수가 내리죠. 이거 온몸으로 맞지 말라고요. 이거 왜 혼자서 온몸으로 맞고 있어. 내가 강력한 사수가 존재하고 있는데. 제가 말씀드리는 게 지수는 내려도 오르는 종목은 오른다. 여러분들 지수가 이렇게 내리고 오늘 살짝 반등하긴 했는데 지수 내리는 동안 이게 내렸나요? 여러분들 역행했잖아요. 역행. 지수보다 강한 종목, 음, 이런 걸 제가 항상 뽑, 뽑아오잖아요. 그리고 수익을 낼 수도 있는 구간이 확실하게 존재하는 그런 거. 그리고 뭐다? 여러분들 연락만 하시면 제가 뭐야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다 알려드리는데, 아니 떠먹, 떠먹여 주겠다는데 이걸, 이걸 안 한다고? 이거를? <laughs> 그러니까 너무 이거는 양심이 없다 <laughs> 진짜.
아, 여러분들 장난이고요. 아무튼 연락을 주십시오. 어, 저, 함, 함께 공부하고 여러분들이 또 저한테 연락을 하시면 저도 힘이 나가지고 더 영상을 제작하는데 힘썼고 그러겠죠. 그러니까 이 영상 시청하시고, 어, 좋아요랑 이렇게 구독이랑 또 눌러주시고 아시겠죠? 이만 영상은 라온텍에 대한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